사람들은 누구나 다 살아가는데 필요한 자질을 가지고 있다. 자신이 갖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 자질은 없는 것이 아니라 단지 개발하지 않았을 뿐이다.
잠재력 개발이란 자연 상태의 돌도 갈고 닦으면 아름다운 보석이 될 수 있다. 모든 사람들의 가슴 속에는 다이아몬드라는 보석이 숨겨져 있다. 그러나 자연 상태 그대로 간직한다면 그저 돌에 불과할 뿐이다. 갈고 닦아라. 그래야만 아름다운 광채를 띠는 보석이 된다. 사람들 누구나가 가지고 있는 자질도 순수한 자연 그대로의 원석이다. 때문에 어떻게 개발하고 활용하는가에 따라 싸구려가 되기도 하고 최대의 가치를 지닌 보석이 될 수도 있다. 잠재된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자기암시를 통한 목적의식이다. 목적의식이 강하면 강할수록 성공할 기회가 많아지기 때문이다. 자신의 전 생애를 좌우하는 최대의 인생 목표에 대한 강한 목적의식을 개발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신중한 자기평가와 자기관찰이다. 우선 개인적인 인생 경험을 검토하고 자신의 최우선 가치관과 신념을 분명히 정하고 계속 되풀이해서 생기는 갈등과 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가를 밝혀내야 한다. 지금까지 이런 갈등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 왔는지를 분석하고 장기적인 인생 목표를 재정립한다면 보다 나은 삶과 마음의 평화를 가질 수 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수없이 많은 문제의 해결책을 흔히 외부에서만 찾으려 한다. 그러나 이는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이로 인해 제대로 해결하지도 못하면서 시간만 낭비한다면 이는 자기 발전에 큰 걸림돌이 된다. 자신의 능력으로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문제 앞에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외부의 환경 탓이나 경기 침체로 인한 장애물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나 생각해봐야 할 것이다. 잠재력 개발은 인생 최대의 목표를 달성시켜주는 절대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 인생의 최대 목표를 좀 더 구체적으로 구분하자면 미래에 가고자 하는 자신의 삶이 비전이라면 목표는 비전으로 연결되는 징검다리이다. 자신의 발전은 아는 것으로부터라는 것을 이해한다면 장애물의 극복뿐만 아니라 목표 달성의 성공 확률도 더 높아질 수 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살아가는데 필요한 자질을 가지고 있다. 자신이 갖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 자질은 없는 것이 아니라 단지 개발하지 않았을 뿐이다. 잠재된 능력을 개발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점은 물질적인 소유를 포함한 자아 성취를 가능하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성취하고자 하는 강한 욕구가 행동을 지배함으로써 수많은 도전과 반대 그리고 실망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는 데 있다. 잠재력 개발은 모든 사람들에게 내재해 있는 자아훈련의 힘, 즉 인간의 마음속에 잠자고 있는 원초적인 잠재력을 일깨워 삶의 목표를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훈련법이다. 또한 자신의 원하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그것을 성취 이미지네이션화하여 행동을 지배하게 함으로써 자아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준다.